안녕. 호롱이는 춘식이 좋아해요.
안 좋아할 수 있어.
저희는 11번 타는 것.
뭐 보고 계세요?
원고 봐요, 원고. 책 원고. 만두.
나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뜨거울 것 같아. 내가 이거 찍어줄게, 너.
괜찮아? 새우만두.
맛있네.
그치, 맛있었어. 너 잘 먹었었어.
그러네.
육즙이 가득 들어있. 호랭이가 가장 좋아하는 콩국입니다. 이 빵 두세 개씩 넣어서 두세 개씩 넣어두라는데, 아, 빨리 먹을 거라면 다 넣어도 돼. <laughs> 맛있어? 맛있다. 우롱차를 모르고 두 개 시켰는데 이게 하나 양이거든요. 하나만 해도 고기 추가시켰어요. 맛있겠다. 산 꼭대기까지 와버렸어요.
<laughs>
가고 싶던 카페가 있어가지고 가볼까요?
해방촌 같아.
수사 쪽 앞에 초량 1941? 이라고 포롱이가 예전부터 가고 싶어 했던 카페인데 멀어가지고 못 왔었거든요. 저기 초량 1941. 그렇네. 여겠네. <laughs> 무슨 모험처럼 다녀야 되네. 어디 있을까나.
시켜러 가자.
가자.
일산도 하나랑요. 아, 단풍우유? 단풍우유 먹을까? 단풍우유 하나랑요.
네.
하나.
앙버터 모나카 하나 주세요. 네.
자리 좋네요. 이거는 단팥 파르페고요. 요거는 가을 한정 단풍 우유 메이플 시럽이 들어갔대요. 여기 이거는 앙버터 모나카, 그리고 이거는 후르츠 산도입니다. 맛있겠다. 그래도 산 열심히 탔으니 먹어도 돼.
<laughs> 그렇게 안 타긴 했는데.
<laughs> 주워서 먹자. 바람에 날아갔어.
떨어질 줄 알았어. 얘는 메이플 시럽이랑 밤 들어있댔나?
아, 밤.
뭐 들은 줄 알았어?
메이플 시럽 만드는 줄 알았어.
아, 밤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것 같아.
어허.
<laughs> 야, 모든 게 다 날아가네.
시원하긴 한데.
<laughs> 이따가 마시면 되겠다. 맛있다.
맛있어?
나에겐 딱이야.
우유 아이스크림이야?
응.
그러면 그냥 단팥인가 보구나.
어.
팥에도 뭐가 들어있나? 밤 같은 게?
그런가 봐요? 맛있어요?
후르츠 산도는 바나나 같지?
어, 그런 것 같네.
바나나, 귤, 키위?
귤? 포도? 키위? 무화과, 무화과.
무화과, 딸기, 키위.
키위.
맛있겠다.
<laughs>
먹으려고?
먹고 싶은데.
<laughs> 내가 또
됐다. 밥 먹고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물론 요만큼밖에 못 먹었지만.
그러니까 크림밖에 안 먹었네.
맛있어?
이쪽으로 옮기면 돼. 3, 6에 7, 7.
다대포 가고 싶어서 왔어요. 종점이어서 편하게 왔어. 해수욕장이 바로 있을 것인지.
그건 아닌가 봐.
아파트네. 오른쪽 딱 꺾으면 해수욕장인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네. <laughs> 딱 꺾으면 막혀있네.
해수욕장 어딨어요?
해수욕장 가고 싶은데.
해수욕장 어딨어요? 해수욕장이라서 왔는데.
사람이 거의 없네. 예쁘다.
그러게.
가봅시다. 예쁘다.
그러게.
늪이야?
너무 좋다.
발자국 너무 귀여워.
<laughs>
살아있는 거 아니지?